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이샤입니다. 네, 제가요, 오늘 올릴 영상은 어제 원피스 럭키 배틀 했죠. 오늘도 원피스 럭키 배틀을 해볼 겁니다. 자, 일단은 열매랑 갑옷 먼저 뽑도록 하죠. 이앗! 아니! 아오키지. 상자도! <coughs> 뭐지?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저는 빙빙 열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먹겠네? 왜냐면 어제 아카이누를 이거 <coughs> 용암용암 열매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빙빙 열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또 모든 열매 치고 나오죠. 럭키 포션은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버리고 이따가 빙빙 열매 넣고 빼고 <coughs> 아, 준비가 덜 됐네요. 그래서 우유를 준비를 안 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우유를 3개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을 풀고 또 죽어서 바로 해야 하기 때문에 됐다. 우유 하나 먹어주고요. 저항 풀렸고 이제 간다. 됐다. 이제 갑옷을, 저 열매잖아. 근데 예, 이게 후지토라가 여기 있었고 흰수염이 여기 있었죠. 이번엔 갑옷을 제발 다이아바. 나이스. 역시 일단 갑옷은 지금 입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형이 왜 그러냐고 댓글에 안 써주시겠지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몹배틀로 싸울 애들을 <coughs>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터트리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coughs> 자, 이제 무기를 이거는 몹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북극 뻐끔 이거구나. 이게 어떤 캐릭터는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예 보긴 했는데 그렇게 설명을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번에 무기를, 오, 다이아칼. 자, 다 넣어놓고요. 자, lucky block 들고 <coughs> 가도록 하죠. <coughs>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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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 샀다. Lucky potion. 안돼. 오, 안돼. 안 죽죠. 오늘 운이 좋은 것 같네요. 맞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하고. 이걸 맞기도 하고 <coughs> 이 장애물 같은 걸 안 맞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하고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빠 아빠세 아빠세. 밥이 강하군. 원래 강하지만 오늘은 더 강한 것 같고. 내다 비장의 기술 검. 자식 흑도야. 뼈도 못 추리는 애가 늘 덤비고 있어. <coughs> 타곡을 부숩시다. 이거를 여기다가 버리는 거죠. 다 잘 가렴 흑도야. 고마웠다. 또 밥이 나오진 않겠죠. 일단 도망치고 이번에는 폐기를 꺼내야겠어. 엄마야. 진짜. 하필이면 그때 채팅창이 왜 나와? 그만. 폐기요? 이야. 오늘 <coughs> 갑바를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건. 오예. <coughs> 이 좋죠. 처리가 좀, 안 돼, 안 돼, 안 돼, 터진다. 운이 안 좋아. 운이 안 좋다고. 그래, 운이 안 좋아. 까지 말았어야지. 아니야. 그래도 나는 방송을 찍을 거야. 나에겐 포기란 없다. 하하하. 죄송합니다. 네! 살려줘. 살아. 살려. 네.
뭐야. 안 돼. 다 탔어. 다 탔다고. 제발 럭키블록만 안 탔으면. 오, 안 탔구나. 자식. 폐기온. 갑발 입고 있어야겠어. 그래서 황금사과. 으. 와, 폐기온. 한 방. 폐기온. 지들끼리 싸우네요. 폐기온. 폐기를 한 방. 그렇지. 뭐야. 근데 황금사과 먹을걸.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요. 황금사과 먹는 거야. 뭐지? 안 죽어. 뜨겁긴 하네. 안 돼, 밥. 아, 밥 먹고 싶다. 그래, 죽어. <coughs> 밥이 나오니까 밥이 먹고 싶군. 하하. 참 썰렁하죠. 네, 저도 썰렁합니다. 인정해요. 또 너야. 근데 TNT가 들어왔어. 그렇지. 에이, 뼈밖에 없는 애야. 너는 활만 잘 쓰면 다니? 실력이 있어야지. 실력은 있었다. 응. 또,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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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오지마. 핵이 온. 패왕색도 있었으면 좋은데 패왕색이 없기 때문에. 자, 8개 남았네요. 세 방이면 끝난다. 그렇지. 왜 손을 캐야겠어. 또 밥이야, 밥. 오, 두 방이네.
오, lucky block 터지네. 네, 똑같은 건 나온 것만 나온 것 같지? 오지마! 오지마! 황금사과. 자, 이렇게 파밍 끝났고요. 자, 다 이제 죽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끝으로. 자, 이제 갑바랑 무기. 이런? 괜찮습니다. 어차피 경기장은 새로 만들 거기 때문에. 회전 특배 파르티잔. 일단은 몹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신. 근데 좀비예요. 잘 보면 좀비 고기가 나오니까. <coughs> 자, 아침이 되기 전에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됐네요. 얘네도 좀비기 때문에 texture pack만 알았지. 그래, 일단은 아이스 해줄게. 뜨거. 뭐야? 아, 계단 튀게! 이럴 수가. 싸우던 도중에 Ice Age peasant pack으로, Ice Age랑 peasant pack으로 소환해. 이거 여기다가 신세 포션을 드는 거야. 나가. 하필이면 쟤네가 좀비이기 때문에 peasant 퍼센트. 오, 죽었네요. 야, 개 섞어라. 죽지마, 내가 먹을 거야. 아, 또 peasant 백. 안 돼. Peasant 백. 다 그냥 쓸어 죽네요. 안녕? 너 여기서 뭐하니? 뭐해? 왜 피자? 안녕? Peasant 백. 오, 제가 이겼네요. 우유 마시고. 네, 여러분, 오늘도 제가 이겼습니다. 후! 근데 이건 제가 이겼다고 볼 순 없죠. 이게 얘네들이 좀비 속성을 가지고 있고 아침이라서 다 타기 때문에 이건 제가 이겼다고 볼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싫으셨다면 싫어요 버튼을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죠. 뿅! 간다! 으어.